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으로 주인의 뜻에 순종한 자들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다섯 달란트를 남기고 두 달란트 받은 자도 그같이 하여 또 두 달란트를 남겼으되, 천국은 하나님의 뜻대로 산 자들이 들어갑니다. 오늘은 주인의 뜻에 순종한 자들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예수께서는 천국 비유 중에서 달란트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습니다. 어떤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타국은 천국입니다. 그 종들은 하나님의 종들입니다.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종들에게 맡기셨습니다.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일을 각자의 그릇에 맞게 맡, 맡기신 것입니다. 많이 맡은 자는 복음을 충성스럽게 전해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또 적게 맡은 자도 자신의 분량에 맞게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많이 맡았다고 그 사람의 그릇이 큰 것도 아니요, 작게 맡았다고 그릇이 작은 것도 아닙니다. 그릇이 크거나 작은 것은 하나님께서 정하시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는 토기장이 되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사람들이 듣든지 안 듣든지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주 예수께서 하나님 나라에서 다시 오실 때까지 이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다섯 달란트를 남겼습니다. 이것은 그에게 주어진 일에 충성을 다한 것입니다. 두 달란트 받은 자도 그같이 하여 또 두 달란트를 남겼습니다. 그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한 것입니다. 주의 뜻에 순종한 자들은 주인이 자신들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지를 아는 자들이었습니다. 이것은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죽기까지 순종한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생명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만을 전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주인의 뜻에 순종한 자들은 주어진 사명에 충성하였습니다. 이것은 사명이 크든 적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달란트를 주셨다는 것은 그가 하나님의 일을 맡은 종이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주인의 뜻에 순종하여 하나님 나라에 이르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